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비판하는 말 가운데 가장 많이 들을 수 있는 말이 너무 기복적이다, 그런 비판을 많이 합니다. 그것은 사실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할 대단히 중요한 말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복 앞에서는 양보가 없고 내가 누구냐라는 정체성의 혼란을 일으킬 정도로 추한 모습으로 세상의 복에 양보하지 않는 것, 이것이 큰 비난의 핵심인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이 과연 풍요로운가? 그렇지는 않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그 문제에서 명확하게 우리가 풍요로운 인생을 살기 위한 전제 조건 두 가지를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전제 조건 두 가지 중에 첫 번째가 뭔가? 그것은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 이 말은 뭐예요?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라. 그러면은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너와 동행하고 너를 복주며 너를 핍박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라. 여러분, 이 약속은 오늘 이 시대도 여전히 유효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현재형입니다. 회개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 돌이키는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내 방식대로, 내 기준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온 내 중심의 모든 삶을 청산하고 결산하고 내려놓고 이제 모든 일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선택하고 결정해 가는 것, 거기까지가 회개입니다. 거기까지가 회개예요. 그런데 이 회개는 대충 하라는 게 아니에요. 철저한 회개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은 이 절 마지막 부분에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그 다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라고 말합니다. 교회 오는 것 말고, 단순히 교회 오는 것 말고 말이야. 정말 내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너를 통치하고 다스리도록 만들어라. 이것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정말 회개한 사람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추구하는 것이 달라집니다. 아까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에게 히브리서 십삼 장에서 뭐라고 말해요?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것으로 족한 줄 알라. 그러면은 여러분이 돈으로부터 자유하면은 이 친구는 돈을 얼마든지 맡겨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쓸 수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막 부어주세요. 속된 이야기로 세상에 복을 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 전제 조건이 철저한 회개예요. 대충 슬그머니 교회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내 과거에 잘못된 내 중심의 삶을 철저하게 바꾸고 이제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고자 하는 것. 그것이 회개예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사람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나는 우리 젊은이들이 앞으로 이 세상을 너무 많이 살아가야 될 많은 세월이 예비된 우리 청년들에게 처음부터 여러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여호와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 젊은 친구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모든 길을 주 신뢰.